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2017학년도 수능, 얘도 아주 유명한 문제죠. 정답률 45%에 달하고 있는 어려운 문제였고, 이게 어려운 거 이해해. 왜 그러냐면은 딱 보자마자 처음에 소재 같긴 해. 중심 소재 temporal resolution 나왔는데 이게 뭔지 알 수가 없는 거야. 해석하면 뜻이 뭐냐면은 temporal 얘 뜻이 시간 뜻이 있고, 그 다음 resolution 얘 뜻이 물론 결정도 있지만은 해상도의 뜻이 있기 때문에 시간 해상도 이런 건데 지금 쌤이 한글로 썼어. 이거 뭔지 아시겠나요? 써도 몰라. 한글로 봐도 모르는 말이었고 솔직히 이 지문 끝에까지 저게 뭔지 몰라도 충분히 풀 수 있게 나온 문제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렇게 누가 봐도 모르는 어려운 개념 나왔을 때 이 개념 대해서 지문이 풀이해주거나 아니면은 너무 어려운 개념이고 딱히 이게 뭔지 안 나온 경우는 몰라도 풀 수 있게 나오니까 지문이 주고 있는 정보만 충분히 합하면 돼. 그럼 내가 지금 이거를 몰랐다고 보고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당연히 몰랐겠죠. 몰랐으니까 줄여서 그냥 중심 소재 TR 따가지고 이렇게 쓸게요. 그냥 TR이라 부르자. 이게 뭔지 지문이 어떻게 얘기해주고 있는지 그냥 정보만 정리하시면 되고요. 갑시다. TR이라는 것이 특히 흥미로워. 어디에서? In the context, 어떤 환경, 분위기, 맥락 같은 건데 이런 위성, remote, 원격, sensing, 감지하는 것 이런 배경에서 봤을 때 특히 재미있대. 아, 이건 재미있는 거였구나라고 한 다음에 계속 가볼게요. 흥미로운 주제였는데 뒤쪽 가서 보니까 이러한 시간의 density, 밀도가 되겠죠. 근데 어떤 밀도? 원격으로 감지된 이미지의 그런 밀도라는 것이 이제 large, 크고 인상적이고 점점 더 커지고 있대. 증가 중이래. 아직까지 뭔지 알 수가 없고요. 뒤에 보니 위성이라는 것이 are collecting, 모으고 있어. 수집하고 있는데 아주 많은 양의 이미지를 모으고 있죠. as, 뭐 할 때? 네가 지금 이 문장을 읽는 동안에도 지금 위성은 많은 이미지를 모으고 있다 라고 하고 있네. 별 정보가 없어. 그냥 우리가 아는 거는 TR이라는 어려운 말이 나왔구나까지밖에 알 수가 없고요. 근데 다행스럽게 뒤에 보니까 뭐가 나왔죠? However, 하지만. 그럼 내용이 반전되고 있죠. 게다가 하지만 같이 역접이 뜨는 순간 앞에 나온 내용이 중요한가요? 뒤에 나온 내용이 중요한가요? 뒤에가 훨씬 중요하죠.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앞에는 그냥 전조 부분 깐 거 불과해. 안 중요합니다. 그럼 이거 이해 못했어도 통과시킨 다음에 얘부터 이제 세게 보면 되겠죠. 하지만 이래 하고 나서 뒤쪽 가서 보니 대부분의 어플리케이션, 우리가 부르는 그 앱이 되겠죠. 응용 프로그램 같은 것들. 근데 어디에서 해? 지리학과 그리고 환경적인 연구에서의 앱이라는 것은 do not require, 요구하지 않고 있대. 뭐가 필요 없어? 극도로 fine이 좋은 뜻도 있지만 섬세한 뜻이 있기 때문에 섬세한 입자를 가진 그러한 TR을 요구하는 건 아니래 라고 하고 나서 어 그런가? 계속 가서 보니까 이제 기상학자 이런 사람들은 may require, 요구할 수 있죠. 근데 무엇을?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리고 뜻이 나와 있죠. 여기 보니까 적외선이래. 적외선과 그리고 또 레이더로 된 정보가 필요하대. 근데 어떻게?
Sub hourly니까 원래 hour는 1시간이죠. Sub는 아래쪽의 뜻이니까 1시간 아래, 즉 1시간 미만 단위의 이러한 TR이 필요하대. 그냥 이런 게 필요하다 얘기해 준 다음에 또 뒤에 가서 보니 도시 계획자들은 might require, 요구할 수 있죠. 이미지를 요구할 수 있는데 어떻게? 월간 단위, 그리고 아니면은 연간 단위의 resolution, 이런 해상도가 필요할 수가 있대 라고 하고 또 마지막 and 뒤에 보니까 이제 transportation, 교통 계획자들은 may not need, 필요하지 않아. 근데 뭐가? 어떠한 시간 시리즈, 1년에 정보 같은 거 필요 없어. 전혀 필요 없대요. For some applications, 몇몇 응용 프로그램에 있어서. 그리고 나서 빈칸 나와버렸죠. 게다가 다시 말해서 뒤에 보니 이 TR이라는 것인데 이미지에 있어 TR이 used, 사용되고 있는 그 이미지의 TR이라는 것이 반드시 빈칸해야 한다. 우리가 아는 정보를 최대한 취합해야겠죠. 아까 however 앞에는 별 내용 없었고요. 그냥 소재가 TR이야. 이것까지만 나왔고요. 그 다음 하지만 뒤에 무슨 얘기 나온 거야? 다시 빠르게 정리해보니까 첫 번째 누구 나왔죠? 지리학과 환경 분야에서 이때는 섬세한 TR이 필요 없다고 그랬죠. 그 다음 두 번째 누구 나왔죠? 기상학자. 이런 사람들은 필요한데 뭐가 필요해? 시각적인 적외선 레이더 정보 필요한데 얘들 어떻게 필요하대? 1시간 미만 단위가 필요하대 라고 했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도시계획자 나왔어. 이 사람 뭐하대? 필요하긴 한데 이 사람은 시간 단위 아니고 월간 아니면은 연간 단위가 필요하대 라고 했었고, 네 번째 보니까 교통계획자들, 이런 사람들은 아예 필요가 없대. 그럼 보니까 지금 하지만 뒤에 중요한 정보에서 1, 2, 3, 4 네 가지 분야가 뭐가 되고 있죠? 나열되고 있죠. 그럼 나열되고 있다는 거는 이 나열된 것들의 공통점을 추리는 게 주제가 되겠죠. 그럼 네 가지 통해 알 수 있는 거. 지금 보니까 분야마다 필요한 TR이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죠. 섬세하게 필요한 부분도 있고 아니면 시간 단위 필요한 부분도 있고 아니면은 연간, 월간 단위가 필요한 부분도 있고 마지막 아예 필요하지 않은 부분도 있겠죠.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아는 것만 써야 돼. 다시 한번 again 뒤에 보니 이러한 TR이라는 것은 반드시 뭐 해야 돼? 우리가 아는 거. 분야마다 어떤가요? 다르죠. 분야마다 달라. 이 얘기 한 거였고 정말 이 얘기인지 마지막까지 확인해 볼게요. 달다가 달라져? 분야마다 달라였고 그 다음 빈칸 뒤에 보니 때때로 연구가들인데 이런 사람들은 have to search, 찾아야 돼. 뭐를? 아카이브 뜻이 원래 보관소의 뜻이고요. 뒤에 보니까 이런 aerial, 뭐 항공 이런 뜻인데 정확히 몰랐다 해도 그냥 기록소인데 사진 기록소 같은 거 이런 거를 검색해 봐야 돼. 뭐 하기 위해서? 정보를 얻기 위해서. from the past, 그 과거로부터. 근데 어떤 정보인지 됐다 보니까 predate, pre가 붙으면 앞선 뜻이니까 더 이전 날짜가 되겠죠. 누구보다 이전 날짜였어 근데?
The collection of satellite imagery. 앞에 나왔던 그러한 위성으로 수집하기 전에 그 전에 있던 정보를 모으기 위해서 이 사람들은 그 항공사진의 기록서까지 뒤져봐야 한대. 마지막 나왔던 다섯 번째 예시까지 확인해 보니까 마지막 사람들은 아예 위성 이미지 말고 딴 이미지까지 필요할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분야마다 전부 다 요구하는 게 달라 이 얘기 해준 거죠. 그럼 알고 있는 정보만 가지고 선지 가볼게요. 자, 선지를 확인해 보니까 먼저 우리 5부터 가볼게. 5번부터 확인해 보니 rely, 의지하고 있죠. exclusively, 얘 뜻이 독점적으로 배타적으로 뜻이니까 나 혼자 하는 거. 그냥 only라 봐도 오케이입니다. 그럼 오로지 의지하고 있대. 근데 어디에 의지해? 위성 정보에만 의지해야 한대. 자, 얘는 내용 일치가 안 맞죠? 아까 빈칸 뒤에 뭐라고 그랬어? 빈칸 뒤에 보니까 이 연구가들은 뭐 하기도 하다? 위성 시대 전에 있던 그 정보를 얻기 위해서 보관소를 뒤지기도 한다고 그랬죠? 그럼 무조건 위성 정보에만 의지하는 건 아닙니다. 여기에만 의지하는 거 안 되고 그 다음 4번 가서 보니 이 TR이 반드시 뭐 해야 한대? 적용돼야 돼. 근데 어디에? 새로운 기술에 by 전문가들에 의해서 무조건 새로운 기술에 적용해라. 이런 거 안 나왔죠. New technology 안 되고요. 그 다음 3번 가보니까 TR이라는 것이 반드시 뭐 해야 돼? 그렇게 고해상도, 높아야 돼, 해상도가. As possible, 가능한 for 어떠한 경우에도. 아니었죠. 무조건 높을 필요 없고요. 어떤 건 섬세한 게 필요하기도 하고 어떤 건 섬세하지 않은 게 필요하기도 했죠. 무조건 높을 필요 없고요. 그 다음 2번 보니까 TR이라는 것이 meet the requirements, 요구 조건을 맞춰야 돼. 충족시켜야 돼. 너의 그 연구, 조사에 있어서. 답이죠. 분야마다 요구하는 게 다르니까 그때마다 필요한 TR이 달라. 이 말하고 있는 거죠. 너의 연구 조건에 맞아야 한다. 2번은 답 가능하니까 후보 잠깐 둔 다음에 혹시 몰라 1까지 가볼게요. 1번 가보니까 TR이라는 것이 반드시 선택돼야 돼. 근데 뭐를 위해서? 일반적인 전반적인 목적을 위해서. 아예 땡이죠? 이건 주제 반대였죠? 일반적인 목적 같은 거 없었어. 분야마다 요구하는 게 다른 거였지 모두에게 통용되고 있는 일반적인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답이 확실히 2번이구나 알 수가 있겠죠. 어렵긴 했겠지만은 다시 한번 이렇게 어려운 소재가 나왔을 때 그냥 쫄 거 없이 지문이 주고 있는 정보만 확인해도 충분히 풀 수 있게 나오니까 침착하게 그냥 선지 확인하면서 내용 일치만 가도 웬만큼 풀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지문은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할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